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서로를 향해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세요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세요. 세 명 이상. 예수님 때문에 언제나 행복하십시오. 아멘. 아, 목사가 듣고 싶어하는 말이 있다 하면 뭐가 있을까요? 목사가 듣고 싶어하는 말이 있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와서 목사님, 어떻게 해야 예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목사님, 어떻게 해야 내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이런 소리를 아마 가장 듣고 싶어요. 기다렸다, 내가 너를. 그런 마음이 나오는 거죠. 목사라면 매일 이런 말을 듣고 싶어 합니다. 누군가에게 예수를 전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되기 때문인 거죠. 그러나 보통 이런 사람들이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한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고백을 조금 보게 되면 어느 한순간 어떤 거에 이게 욱한다고 하잖아요. 이 감동을 먹을 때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들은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고백하는 경우가 있던 거죠. 저도 뭐 이것과는 다른 거지만 이십 대 초반에 단기 선교를 대만으로 간 적이 한 번 있어요. 대만 선교사님을 봤는데 뭘 보고 제가 그런 말을 했는지 그런 마음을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선교사가 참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형제는 뭐, 뭐 하고 싶으세요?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아, 선교사가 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뭘 봤는데 제 감동이 됐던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선교사님이 자기가 차고 있던 손목시계를 뭐 허름한 것이긴 하지만 그걸 벌써 저를 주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 내가 선교사에 대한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그래서 선교사면 좋겠다고 얘기한 게 아니라 대만 단기 선교를 가서 뭔가 좋은 걸 본 거예요. 내 눈에 좋게 보여지는 것, 멋있어 보이는 것, 이게 감동이 된 거예요. 제 마음은, 제 마음에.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이 보통 이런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사실은 가만히 살펴보면 그가 무언가에 잠깐 번쩍 이게 감동을 먹고 그렇게 고백을 한다는 거죠. 이런 경우는요, 조금 깊이 있게 복음을 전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슬슬 도망쳐요. 슬슬 도망칩니다. 그럼 목사는요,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픈 게 아니라 좌절에 빠집니다. 죄책감에 시달릴 때가 있어요. 나에게 그냥 속된 말로 거저먹으라고 준비돼서 나한테 왔는데 내가 복음을 전하면 더 예수님께 가까이 가야 될 텐데 슬금슬금 모임을 뭐 때문에 못 나와요, 뭐 때문에 못 나와요 핑계를 대더만 어느 순간부터는 안 나오는 거예요. 전화 통화도 안 받고, 안 받고 카톡도 씹고 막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럼 곰곰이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혹시 말실수라도 했는 건가?
내가 무슨 서운한 것이라도 한, 한 것이 있나? 머리를 치면서 이제 조금만 잘하지. 왜 그랬냐? 더 잘하지. 이렇게 <laughs> 죄책감에 시달리는 경우가 이런 경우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제가 경험하는, 목사가 경험하는 이런 상황보다는 비교할 수 없는 아픔과 이런 걱정과 또 때로는 실망을 겪은 분이 계셔요. 바로 예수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 영혼이 예수님 앞에 딱 나온 겁니다. 예수님, 내가 영생을 얻고 싶어요. 예수님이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아니, 이런 사람이 다 있다니. 이 젊은 청년이 놀고 쾌락을 즐길 만한 이 나이에 영생을 찾아 헤매 나한테 왔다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그 청년에게 최선을 다해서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전할 때 어떻게 전했겠습니까? 구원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러니 단어 하나하나, 얼굴 표정, 눈빛, 손동작 모든 것이 온 힘을 다해서 이 청년이 나를 만나 구원을 얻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으로 이 청년에게 복음을 전했을 거예요. 몇 마디 나누지 않자 이 청년이 어떻게 했냐면요, 안색이 변해가지고 뒤돌아 가버린 거예요. 떠나버린 거예요. 예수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저처럼 머리 치면서 내가 무슨 실수를 했나? 서운케 했나? 뭐 이런 말을 했을 거예요. 아마 제가 겪는 것보다도, 어떤 목사가 겪는 것보다도 그런 상황에 가장 큰 아픔을 느꼈을 뿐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이 구원을 가르쳐주고 전해주는데도 어떤 청년은 그걸 못 받고 뒤돌아서 떠나더라는 거예요. 아니, 왜 그럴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전하는 것도 아니고 구원을 주시는 구원 자체이신 예수님이 구원을 전해줘요. 그런데도 이 청년은 뒤돌아서 몇 마디 나눠보지도 않고 뒤돌아 아니구나 하고 떠나버리더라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한마디 한마디 예수님의 영혼이 담기고 삶이 담기고 그 사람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전했을 텐데, 가르쳤을 텐데 왜 이 청년은 몇 마디도 안 나눠보고서는 그저 안색이 변해서 뒤돌아 떠나버릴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답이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을 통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스크린 좀 보여주세요. 없어요? 제가 올리지 않았어요? 있을 건데 안 올렸나? 네, 안 올렸나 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무엇인가 그의 인생 안에 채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내 인생 안에 채워져 있으면 예수님이 구원을 주신다고 하더라도 그 인생 안에 구원이 들어갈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게 없어야 구원의 메시지가 들어가고 그 구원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거죠. 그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선택해야 될 이 시간에 예수님을 선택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 부자 청년에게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무엇이 이 인생을 채워놓고 있었을까요? 부자입니다. 부였어요. 그가 젊은 나이에 누리는 명성이었을 거예요. 있었을 겁니다. 또 인기였을지도 모르겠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기꺼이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포기할 때 얻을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것이 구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청년이요, 그 자기 삶을 채우고 있는 그 무언가, 그게 돈일 수도 있고 명성일 수도 있고 그가 쌓아왔던 모든 삶, 누구나 인정하는 그 삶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것을 버려야 하는데 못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구원의 메시지, 심지어 예수님이 구원을 전해도 그 인생 안에 예, 그 구원이 들어갈 틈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 구원을 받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 청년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에요. 얼굴색이 변해서 슬픈 기색을 띠고 예수님을 떠나게 되는 겁니다. 그가 떠난 이유, 메시지가 잘못돼서도 아닙니다. 심지어 믿지 않아서도 아니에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내가 영생을 얻겠다라고 하는 믿음과 앎을 가지고 모든 걸 다 감수하고 그 앞에 나왔던 사람이 이 부자 청년 관원이었습니다. 근데 구원을 얻지 못한 거죠. 자기에게 소중한 것, 그것을 포기해야 하는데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걸 포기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을 쫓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순종하로 결단해야 되는데 그 소중한 그 무언가를 포기하지 못하기에 예수님이 들어갈 틈이 이 인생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부자 청년이 더욱 안타까운 거예요. 이렇게 찾아오는 사람 없어요. 정말 없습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찾아와서 이 부자 청년처럼 얘기하는 거 한 번도 못 만나봤어요. 길거리 전도를 해도 제가 지금 이와 비슷하게 조금 준비된 사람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청년 때 찬양팀을 조직하고 은행 앞에서 찬양을 막 하고 이제 노방전도를 막 하는데 어떤 자매가 이 복음 전도지를 전해주는데 눈물 글썽글썽이면서 이 복음을 듣는 거예요. 그것 말고는 저 한 번도 경험을 못 해봤어요.
이 부자 청년처럼 완벽하게 준비되어서 복음을 들을 만한 그러한 준비된 채로 예수님 앞에 나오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안타까운 거예요. 구원에 대한 갈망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르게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복음만 전하면 바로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의 은혜를 누릴 것 같은 그러한 사람이 이 부자 청년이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도 다 준비가 되어서 참 아름다운 삶이라고 할 수가 있을 정도입니다. 동기도 올바랐어요. 이 부자 청년 젊은데도 불구하고 명예와 권세와 모든 걸 누리고 있었습니다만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만은 못 누리고 있었던 거예요. 마음이 계속 불편합니다. 영혼이 계속 불편해요. 뭔가 공허함에 가진 건 많아. 다른 사람이 모두 존경한다고 말을 하지만 진정한 만족을 못 누리고 있는 그 청년, 바로 이 청년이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내가 갖지 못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에 그것을 얻지 못하니 내 영혼이 평안함을 못 누리는 거죠. 그러니 고민 고민하다가 들려오는 소문에 예수께서 영생을 주실 수 있겠다 하는 그러한 믿음과 앎이 생기다 보니 그분 앞에 딱 나온 겁니다. 바른 동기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온 것이죠. 또한 이 청년은요, 바른 태도를 가지고 왔어요. 누구나 다 존경하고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래서 함부로 자기보다 못났다고 여겨지는 그 허름한 옷을 입고 있는 예수님 앞에 나왔잖아요. 그분을 향해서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불손하지 않았습니다. 겸손함으로 자기가 영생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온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부자 청년 관원이었어요. 니고데모 잘 아시죠? 니고데모는요, 여러 가지 피해볼까 두려워서 밤에 예수님을 찾아간 사람입니다. 근데 이 청년은 그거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대낮에 예수님이면 영생을 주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냥 다른 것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그냥 막 예수님 앞에 달려간 거예요. 영생에 대한 열정을 이만큼 가진 사람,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 없어요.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저 예수를 믿는 것이 마음의 평안함을 얻고자 하는 것, 문제 해결 정도, 그 정도로 믿고 예수 앞에 나오는 사람이 대부분이지, 영혼에 대한 구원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이 바른 태도를 가지고 예수 앞에 나오는 사람은 그다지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청년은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누가 영생을 주느냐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온 거예요. 예수 앞에 딱 나온 겁니다. 아무래도 이 청년은 율법을 지켜내는 것을 보게 되면 바리새인이 가능성이 참 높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구원은 어디서 온다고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율법을 지킴에서 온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다 지켜, 이 젊은 나이에 이 안에서 올라오는 욕정을 다 죽이고 율법이 지키는 대로, 율법이 시키는 대로, 인도하는 대로 다 따라가려고 온 힘을 다해 율법을 지켰던 사람, 아마 이 사람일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말하니까 다 당당하게 지켰다고 그렇게 말할 정도였다는 거죠. 여러 가지 속삭임이 있었을 거예요. 그분한테 가봐야 소용없다. 율법을 잘 지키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도, 그러한 생각도, 그러한 소리도 들렸겠지만 그걸 다 뒤로하고 영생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구나 라고 믿고 알고 예수 앞에 정확하게 나와 영생을 간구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 부자 청년 관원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질문도요, 참 멋지고 아름답고 칭찬받을 만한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청년이 뭐라고 예수님께 질문하죠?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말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어요. 마치 행위 구원을 구하는 것 같다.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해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이 사람의 배경을 뒤집어 보면, 되짚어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율법을 지켜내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질문들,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하는 어떠한 행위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거예요. 평생 그렇게 지켜왔던 율법을 몸에 배어 있기에 무언가 질문할 때 언제나 그런 식으로 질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을 통해서 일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 이 부자 청년이요, 올바른 질문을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수 앞에 나오는 모든 삶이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바른 삶을 살았던 사람, 결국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 앞에 딱 세워져 있었습니다. 바른 질문으로 자기가 이곳에 온 그 요구를 질문을 통해서 딱 말씀을 해요. 그러나 이 청년 어떻게 되었어요? 영생을 얻었을까요? 구원을 얻었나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슬픈 기색을 띠고 뒤돌아서 떠나버렸습니다. 왜 예수 앞에 나오는 모든 것들이 바르게 준비되었던 이 청년이 예수님과 대화를 몇 마디 하고 난 뒤에 슬픈 기색을 하고 떠나갈 수밖에 없었을까요? 이 청년이요, 교만했던 거예요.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그에 대한 대답을 보십시오. 계명을 지켜야 할지니라 라고 말하니까 뭐라고 말했냐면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다 지키었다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의 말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있어요. 나같이 율법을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만큼 이 젊은 나이에 욕정을 뒤로하고 내가 율법을 지켜냈습니다. 이 자랑스러워하면서 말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의 대답에서 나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한 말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요, 구원에 대한 갈망이 있었어요. 그러나 자기 영혼에서 오는 공허함이 그로 하여금 구원을 얻으면 좋겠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더해서 영생을 얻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부추김에 의해서 예수님 앞에 나온 거예요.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그 죄인의 인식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온 게 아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어떻게 다 지켜요? 못 지킵니다. 보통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열심히 지켜보려고 했는데요, 죄송해요, 못 지켰어요. 이렇게 말하는 게 보통의 사람인데 이 부자 청년은 당당하게 다 지켰습니다. 얼마나 교만에 쪄들어 있습니까? 그의 인생에, 그의 삶에, 그의 고백에 죄인됨에 대한 고백이 전혀 묻어있지 않은 거예요. 교만함이 하늘을 찌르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의 입에서 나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구원받은 수많은 사람들, 성경에 나오고 지금도 그렇고요. 구원받은 수많은 사람들, 예수님을 딱 만나면 가장 먼저 하는 고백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거치지 않고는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해서 구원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부자 청년은요, 이렇게 물어봐요. 내가 다 지켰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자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십 절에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직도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죠? 나 다 채웠는데요? 그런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교만입니까? 나 율법 다 지켰거든요. 나만큼 지키는 사람 없어요. 내가 바로 구원을 얻으면 다른 사람은 다 못 얻어도 나 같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나 율법을 다 지켰거든요.
그 안에는 내가 의인이라고 하는 이 교만함이 여전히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입에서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내가 율법을 다 지킨 사람입니다. 그 밑에 깔려있는 답은 내가 구원을 얻어야 마땅한 의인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를 부르러 왔어요? 의인을 부르러 왔습니까? 죄인을 부르러 왔습니까? 이것을 안다면 왜 이 부자 청년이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을 마주하고서도 그 구원을 못 얻었는지를 너무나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지요. 자기 입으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지 못하니 이 청년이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굴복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예수 앞에 나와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모든 사람은 주님 앞에 전부 다 꼬꾸라졌어요. 그게 무릎을 꿇는 것이든 삶을 포기하는 것이든 무엇이든 간에 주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구원 얻은 모든 사람은 그 인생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고 했어요. 괴수가 무슨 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죄인들 중에 사형을 선고받아도 가장 먼저 가장 극악한 사형을 선고받아야 할 일 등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꼬꾸라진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과거에 살아왔던 수많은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다 포기해버렸어요. 예수님 앞에 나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반드시 이렇게 꼬꾸라짐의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청년에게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이렇게 하잖아요. 다 소유를 다 팔고 와서 나를 쫓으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네 인생에 나만큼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그것이 무엇이든 돈이든 명성이든 명예든 다 포기하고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는 얘기였어요. 이것만 하면 이 청년은 영생을 얻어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청년, 그럴 이유가 없어요. 다 가진 건 내버려 두고 한 가지 없는 것, 영생만 얻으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이 안에 가득 채워져 있는 거예요. 다른 걸로 예수님 주신 영생이 아니라 들어갈 틈도 없어요. 이걸 빼내고 영생을 받아야 되는데 이걸 가득 채워놓은 채 영생을 받으려고 하니 받아집니까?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줄 의향도 없었고 예수님을 따라갈 그런 마음도 없었습니다. 예수 앞에 나와서 구하면 영생을 받을 거다, 내가 없는 것 그것만 받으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예수 앞에 딱 나온 거죠. 그러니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세워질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이 바로 이 부자 청년 관원이었습니다. 이 청년이 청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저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겁니다.
처음엔 니고데모처럼 표적을 쫓아 얄팍한 암과 암과 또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쫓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이제는 이 부자 청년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나 예수를 대신할 수 있을 만한 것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다 포기하고 나를 쫓으라 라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에겐 예수님만큼 소중한 것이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어요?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돈이잖아요. 거짓말 할 거 없잖아요. 여러분 자식 아닙니까? 여러분 딸 아들 아니에요? 여러분 건강 아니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무엇, 예수님만큼 소중해요. 아니라고 말하지만 조금만 따져보세요. 그거 하나 없어지면 난리가 납니다. 뒤집어져요. 예수님이 있네 없네, 구원 받았네 안 받았네, 그거부터 시작하는 게 우리 아닙니까? 그거 포기하라는 얘기예요. 그거 포기하지 않으면 예수님 주신 구원 못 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죄인임을 철저히 매일같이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이 주님이 주신 구원이 얼마나 값진 구원인지를 그제서야 아는 거거든요. 우리 성도들 중에서 구원의 감격이 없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이 왜 그것만 가지고도 감사가 나오는지, 그 고백이 왜 안 되는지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과 예수님과 상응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앞에서 아무리 구원에 관해서 떠들어봐야 이 마음에 와닿지 않는 거예요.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만큼 무언가 주고 있는 그것을 내가 다 가지고 있는데, 가지고 있는데 구원을 얘기해봐야 무슨 마음의 감동이 있겠습니까? 없는 거죠. 죄인 의식도 없는 거예요. 내가 무슨 죄를 졌어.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구원을 이야기해도 다른 것 없어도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평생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나와야 되는데, 성도라고 하는 입에서, 그 삶에서 구원의 감격이 고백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전히 내 삶에 예수님만큼 중요한 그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그것이 채워주니까 구원이 없어도 안 주셔도 지금 당장 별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걸로 채워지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왜 믿어야 하는지, 왜 열정적으로 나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마음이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그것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십니다. 죄에서 떠나 모든 값을 치르고라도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결단하라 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게 만드는 예수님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그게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그것 내려놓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 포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자가 예수 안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의 감격을 매일같이 누리며 살게 될 거예요. 인생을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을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것이 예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말은 쉽죠. 근데 삶을 살다 보면 언제나 대부분의 것이 예수님보다 앞서 있어요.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감격을 못 누리고 살아가는 거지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죄에서 떠나서 모든 값을 치르고라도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결단이 가져다 주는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매일같이 매순간 내 삶에 그 무엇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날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구원 때문에 감사가 고백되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오늘 하루 살아야 될 그 이유가 발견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